그럼 여러분, 스토리 진행해볼까요? 버스의 공기는 그리 밝지만은 않았다. 적어도 그레고르만큼은 분위기를 환기해줄 의지만이 있는 유일한 수감자였으나 지금은 우리 중 제일 조용한 수감자가 되었다. 아, 전, 전 스토리 때문에 지금 약간 입 닥치고 있구나.
이제 다음 장소는 어디인지 정도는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실례했군. 너희에게 임무를 설명해줄 가치가 있을지 고민하던 참이었어.
존나 긁네 그냥.
특히 우리 로지온에겐 기대가 더욱 커.
내가 대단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모르는 곳까지 가이드하기에는.
걱정 마. 익숙하다 못해 친숙한 곳일 테니 제이사다.
제이사? 어, 제이사? 주시. 좋아, 이젠 로자까지 입을 닫아버렸네.
뭐, 이참에 한탕 두둑하게 챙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이 새끼는 그냥 빠따지만 하고 싶음.
야, 도착하면 아무나 깨워라.
카론, 정차.
오.
파우스트 씨가 자세히 설명해주겠지만 이번엔 지난번 임무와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단테.
근데 배, 백이수 씨가 파우스트한테는 약간 존댓말을 하네?
카지노의 지하니까.
지난번 잠입했던 로보토미 지부는 오랫동안 방치된 곳이었죠.
이렇게 보면 머리를 굴릴 줄 아는 직원이 없는 것도 아닌데 이전 작전은 왜 그렇게 무참하게 망쳤을까?
진짜 꼽 존나 주네?
황금 가지는 많은 기술이 응축된 강력한 에너지원이다.
야, 저 새끼 원래 뒤끝 저렇게 길어?
음.
뭐라 그랬지? 림버스 컴퍼니에 입사한 걸 환영한다.
<laughs>
나는 안내자.
황금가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최우선이 되어야 할 건 전원 카지노 무사 잠입입니다.
그 전처럼 그 카지노가 망가져 있거나 막 부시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아예 운영이 되고 있는 곳이구나.
그래서 이번엔 합동작전으로 갑니다.
어.
우와, 다른 부서를 보는 건 처음이네요. 어디 계시나요?
아, 근데 림버스 컴퍼니라 보니까 다른 부서가 나오면은 몇 명 더 죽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안녕, 난 누구누구야. 그래서 서사 다 싼 다음에 그리고 죽어, 죽여버리는 거지.
걱정했잖아요, 파우스트. 보기로 한 시간은 네 시였는데 십오 분이나 지나버려서.
그래서 이런 시계 인간까지 데리고 다니는 거야?
베르길리우스님은 어디 갔죠? 전 그분 얼굴이라도 뵐 수 있을까 싶어서 작전에 합류하겠다고 한 건데요.
아, 베르길리우스가 얼마나 그 대단한 존재이길래 사람들이 걔 얼굴만 보고 싶다고 그냥 발작 일으키는겨?
그분도 쪽팔렸겠지.
아, 전 소드고 이 사람은 에피랍니다.
뭐 우리가 박수라도 쳐줘야 되는 거.
우와, 반가워요.
<laughs> 버터 느낌 살짝 나.
자, 이번 작전은요. 저희가 숟가락으로 떠먹여 줄 테니까.
카지노의 꼭대기층에 도달 작전. 이 gamble에 참여하는 이들은 카지노를 공동 입찰했던 네 개의 조직인데, 우린 그중 악명 높은 조직 중 하나인 콩. 콩? 콩콩이파? 이름 왜 이렇게 짜치냐?
진열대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물건들 좀 보고 있을게요.
격 떨어지게 예산 걱정을 왜 하는 거야? 이 블랙 카드로는 못 긁는 게 없어.
한테 어? 어떻게 된 거야?
수준 이상의 성과를 보이는 부서에겐 회사에서 한도 없는 카드를 준다는 소문이.
와.
오늘까지 자릿세 내야 한다는 거 나만 아는 사실이었어? 돈이 없으면 그거를 내놓으면 되잖아.
이곳에선 사람들의 소망력을 추출해낼 수 있는 기술이 사용되고 있어요.
소망력?
일종의 운을 사고 파는 거예요.
어? 운을 사고 팔 수 있어?
이 소망...
그 운만 있으면 가차 잘 뽑을 수 있나요?
야,
그럼 우린 진열대에 있는 적당한 물건들을 각자 집은 다음에 여길 벗어나자고요. 정의를 위해 나서는 히어로가 아니잖아요?
잠깐, 그 단어는 그 창 들고 있는 녀석 크게 자극하는 발언이기도 하고. 아, <laughs> 아, 돈키호테!
남의 귀중품을 함부로 약탈하려 하다니!
쓸데없이 일만 벌려서는.
머핀과 소보루를 했나? 아, 이거 너무 표정 구기지 말라고.
머핀과 소보루.
에피랑 소드예요.
<laughs>
사람 이름을.
어떤 새끼야, 어서 말해. 내가 아주 사지를 찢어줄란게. 빨간 시계 대가리.
왜 나, 왜야, 왜 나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임마.
노파심에 덧붙이지만 저는 전혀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 막 얼음찜질을 해드리려고 수건을 가지고 가려던 참이었습죠.
이런 십 년.
대체 어디서 온 놈들인데?
우리 제군들은 림버스!
아우, 아가리 닥쳐라 새끼야 이거.
음. 젠장 그만 좀 튀어나와!
해결은 간단하다. 어떤 조직이더라도 그 대가리를 깨부수면 떠받던 고기 덩어리는 무너진다.
어, 맞는 말이야.
너 여기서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소리를 하네. 그니까 저 부수러 가자. 대가리든 뭐든.
자, 전진하세.
아우, 이 새끼 때문에.
내 대가리 어딨어?
차탑에 계실 거다.
차탑?
차탑?
이 근방의 폐차장을 말하는 걸 거야.
오, 다들 와서 이것 좀 보게나.
차들이 마치 탑처럼 쌓여 있어.
음, 그래 차탑. 차가 그건가? 약간 빚 못 갚아서 차로 받은 건가?
보고 싶다고 쓰여있네요.
로자, 당신은 이런데 자주 와봤다면서 뭔가 부연 설명해줄 건 없어?
아, 몰라 몰라. 기억 안 나. 난 과거는 다 잊고 앞만 보며 살아가기로 결심했어.
아가들아! 이 근방이 우리 구역인 건 알고 걸음을 돌리는 거냐? 너네 차 팔러 온 거냐?
아니요. 우리는 버스 타고 다녀.
잘. 아우,
장기는 우리 파 담...
야, 일이냐?
아, 발전한 거예요? 보스야 이거? 보스 왜 짜치 생겼어?
형님!
그대가 입고 있는 옷을 순순하게 벗어주면 물러가겠소만.
아이, 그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해지는데.
그 소문으로 떠돌던 사람 재치로 이상한 걸 한다는 그런 집단인 것 같습니다.
이 역겨운 새끼들. 인생 그렇게 살지 말아라.
지들이 할 말 아닌 것 같은데. 나 이렇게 진심으로 이겨보고 싶었던 처음이야.
잊었었어.
탕!
깔끔한 헤드샷.
점검.
다음 목표로.
새벽 내내 이것만 공부했어요. 근데 이제 이 이상은 몰라요.
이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
진짜 바퀴벌레가 있긴 한데.
림버스 컴퍼니에서 왔다.
거기가 대체 어딘데?
콩콩이파 보스에게서 얻은 소망통이다.
어.
관리자, 당신에게 간단한 역할을 맡길게.
저요?
이건 사람들의 소망을 잡아먹고 에너지로 저장하는 도구다.
짜잔! 붙이기만 하면 운이 쭉쭉 오르는 일회용 타투 스티커가 나타나죠.
내가 이런 막중한 역할을 맡아도 되는 걸까?
당신을 지목한 이유는 있어. 도박판에 제일 중요한 건 포커페이스야.
음.
시계의 표정까지 가늠할 수는 없어.
맞네.
좋아, 이걸 당신의 팔에 붙여. 당신은 이제 잠깐 동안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자가 될 수 있어.
어.
서로 역할에 최선을 다해보죠.
내가 기억하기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이 번쩍번쩍거리는 기계는 대체 무엇이오?
손님들 눈빛이 다들 죽어있네요.
관리자 나리, 이런 거 본 적 있어?
와, 와 바다 이야기. 나도 이런 거는 이런 데는 아마 처음일 거라 잘 모르는데. 조금만 구경해볼까? 조금만 할까?
여기 버튼을 누르라고 써있어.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단테 씨는 콩콩이파한테서 회수했던 소망 티켓은 잘 부착하고 있겠죠?
우리가 유일하게 말한 부탁인데 그 정도는 해내야지.
단테는 믿어도 돼.
어, 아, 미안해요.
다행이네요. 가장 중요한 건 이곳에서 시선만 끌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단테라서 미안해. 무능해서 미안해.
잭팟이 떴다고? 몇 번 머신?
갑자기 터졌어? 지금?
잭필이 별처럼 쏟아져 내려오고 있어.
적어도 관리자님만큼은 책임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실망이에요.
잠깐, 그거 하나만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난 남이 버린 옷 따윈 걸치지 않는다.
아, 청변 새끼들 진짜.
아무래도 우리
응, 망한 것 같아.
말도 안 돼. 이 계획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파우스트, 이런 작자들을 데리고 어떻게 임무를 수행하겠다고 자처한 거야?
자, 언제나 그랬듯이 죽고 죽이러 가자.
답답해서 못 봐주겠군. 이런 게 예술이다. 니놈, 그 칼 줘봐.
영영 앗아가도 괜찮소.
단감은 정확히 샹들리에의 고정장치를 꿰뚫었고 곧바로 밑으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아스라이 바스라지는구려.
떨어진다!
피, 피해!
아우 시끄러! 저기 뭐 한 거야 로슈?
퍼포먼스다.
예?
그, 그래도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우리 좆됐어!
우리 목적이 카지노 일 층을 박살내기가 아니라 꼭대기층에서 벌어지는 gamble에서 이겨야 한다는 건 알고 있죠? 우린 그럴 만한 양의 소망력이 있어야 해요.
다 썼는데요?
우리가 힘겹게 쟁취한 소망력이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한꺼번에 물거품이 되어버렸다는 이야기는
최대한 많은 양의 소망력을 구할 수 있는 곳은 어디지?
바로 여기 아님? 시체 많은데?
입구에 저 룰렛입니다.
그런가? 그럼 내가 기회를 봐서 저 룰렛에 달려있는 소망통을 가져오겠다.
히스클리프?
너네 스스로 한심하지도 않냐?
긁지마 임마!
저기
저, 저 자식이!
니놈 들고 있는 그 철퇴가 아깝다.
아우 시끄러.
소망... 소망통이...
어?
우리랑 쌈박질하다가 이거 부숴먹었다 실토하고 다같이 묵사발이 될래? 아니면 그냥 우리 탓으로 편하게 돌리고 이 층으로 보내줄래?
이 층으로 간다고 해도 너희 무사하지 못할 거다.
뭘 봐? 고쳐주기나 해.
오늘부터 이자들 앞에선 계획의 기역자도 안 꺼내겠습니다.
계획이 존재하는 이유! 계획을 부수기 위해.
깨달음이 늦었군요.
파우스트, 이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우리는 비참하게 이 층을 올라갔다.